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트컴 신실장입니다. 자, 지금 5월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6월이 되고 있네요. 자, 날씨도 꽤나 더워지는 등 이제 본격적으로 <laughs> 여름에 서막을 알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코로나도 끝났겠다. 이제 피서철을 좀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죠. 좀 있으면 이제 장마 끝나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렇게 하나의 PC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PC는 원컴 방송용 컴퓨터 세트 구성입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4000번대 라인업 전체를 통틀어서 이 고성능 그래픽카드 GPU 라인업 중에서 가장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고 또 인기가 많은 4070 Ti 슈퍼 TCU를 활용해서 제작한 방송용 컴퓨터 시스템 구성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과거 시점 대비 CPU의 물리적인 코어 개수와 thread가 많이 증가했고 그래픽카드의 또 하드웨어적인 성능이, 그죠? 상향 평준화된 시점입니다. 이 두 대의 컴퓨터로 게임과 송출을 나눠서 하던 투컴 방송용 시스템이죠. 그죠? 리소스 면에서는 당연히 많은 이득이 있지만 관리가 좀, 그 다음에 운용이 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이 높아진 하드웨어 사양을 바탕으로 거의 대부분 원컴 방송 용도로 원컴 한 대의 PC로 제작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텔 14세대 14700K CPU와 기가바이트 4070 Ti 슈퍼 TCU를 요 두 개 파츠를 메인 주축으로 해서 샵 다나와 전체 파츠 구성 목록으로 진행을 해드렸고, 세팅 및 조립 공임을 모두 포함해서 카드 현금 동일 가격으로 구성해드렸습니다. 총 330만원 견적으로 구성한 하이엔드 원컴 방송용 사양이에요. 자, 참고로 4070 TC로 구성했을 때 200만원 중반에서 300만원 미만 내지는 초반 정도 범위, 지금처럼 PC 구성의 가격대가 가장 많이 출고되고 있는 거 참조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딱 330만원의 구성에서 가성비보다는 이 갓성비에, 그죠? 성능에, 절대 성능에 초점을 맞춘 탁월하게 빠른 스피드의 그런 걸 구성할 수 있게끔 사양 구성한 내용이고요. 자, 개인 방송 용도로는 이 사실상 4090이라든가 4080 슈퍼까지, 그죠? 가기에는 조금 먼감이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이상의 gaming PC를 구비할 필요가 없을 만큼 고성능 PC 구성입니다. 자, 그럼 딱 330만원으로 요 PC 견적에 대해서 파츠를 제가 어떻게 구성했는지 하나씩 간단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메인 CPU부터 보겠습니다. 14700K를 탑재해서 빌드를 진행했고요. 자, 이 CPU의 물리적인 구조, P코어 8개, E코어 12개로 총 20개의 코어 구조이죠. 자, 기본 3.4GHz를 구성하고 있고 일부 코어에 한해서 최대 5.6GHz로 작동을 합니다. 보통 소위 깡clock으로 작동을 한다는 표현을 쓰죠. 최대 전력, 즉 MTP는 253W로 AMD 라인업에 비해서는 그 코어와 thread 수 대비해서 조금 더 많은 그 전력 소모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스펙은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P코어가 8개, 뭐 효율 코어 12개, 총 20개다 보니까 이렇게 다수의 코어를 바탕으로 해서 송출과, 그죠? 게임 플레이는 그래픽카드가 좀 더 담당을 하고 CPU는 송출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운용을 나눠서 담당을 좀 진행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깡clock이 또 이렇게 중요한 게임들 당연히 뭐 있겠지만 이제 OBS라든가 XSplit과 같은 이제 송출 프로그램들 당연히 같이 운용해야 되다 보니까 빠릿하게 동시에 구동을 할 수 있게끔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에 또 어떤 부분들이 적용이 돼야 되냐, 잘 아시겠지만 Quick Sync 기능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게 F 모델이 아닌 non F 모델로 내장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활용을 해야 합니다. 송출할 때 X264 코덱으로 송출하는 방식을 보통 이용하는데 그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GPU는 게임 플레이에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상대적으로, 그죠? 널널한 CPU 자원은 이제 메인으로 활용해서 그래픽 카드는 오로지 게임 성능에만 집중을 해주고 CPU의 내장 그래픽 카드하고 CPU는 송출과 이런 부분들을 OBS XSplit에서 Quick Sync를 활용해서 좀 더 빠른 송출을 진행할 수 있게끔 투컴으로 좀 나눠서 한다라는 개념으로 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감 성능을 한 단계 더 상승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겠죠, 당연히. 네. 뭐 당연한 거지만 약 5만원 남짓 차이에 non F 모델과 F 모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방송 용도라든가 영상 편집용에서는 non F 모델 사용하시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쿨러입니다. 자, 이 14700K가 성능이 좋다 보니까 이 성능이 발휘되는 만큼 당연히 발열이 있죠. 이 발열을 시켜주려면 3열 일체형 라디 쿨러는 뭐 기본이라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좀 더 제대로 된 수냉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커스텀 수냉 냉각 장치를 적용을 해야 하는 건데 비용적인 부분도 있고 뭐 관리적인 부분에서도 상대적으로 이제 일체형 커스텀 수냉이 좀 더 저렴하다 보고 그다음에 또 관리도 편하니까, 그죠? 그것도 일체형 수냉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렴한 일체형 수냉 쿨러가 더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 빌드에 활용된 수냉 쿨러는 라니 3RSYS XY Socoool 360이라는 ARGB 타입의 모델입니다. 자, 동급 제품 대비 저렴하면서도 성능을 잘 뽑아내주고 있고 그만큼 냉각 성능이 좋다는 얘기겠죠. 자, Socoool 3세대 워터 펌프를 적용해서 뛰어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최대 풍속에서도 약 29dB의 비교적 정숙한 환경으로 조용하게, 그죠? 사용할 수 있는 구성이 가능한 일체형 수냉 쿨러인데 물론 일반 공랭보다는 조금 더 시끄럽죠. 하지만 이 29dB 정도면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의 소음이냐, 보통 이게 조용한 분위기의 학교나 도서관이 40dB 정도라고 합니다. 이게 29dB이니까 어느 정도, 아, 이 정도 조용한 거구나 라고 이제 아실 수 있겠죠. 물론 이제 개인 방에서 조용하게 쓰시는 경우에는 일반 공랭 쿨러가 10에서 15dB 정도 나오다 보니까 공랭 쿨러보다는 조금 더 시끄러운 건 맞아요. 네, 상대적인 걸 얘기 드리는 겁니다. 자, 기본 팬도 이렇게 조용하고 고성능 버전의 저소음 팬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중앙 CPU water block에는 이렇게 CPU가 수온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충분히 제 역할을 담당해주는 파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메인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립 PC를 단 한 번이라도 구매해 보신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MSI사의 지금은 이제 박격포 라인업 잘 아실 겁니다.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이전에 시장에서 꽤 많은 비중의 점유율을 지금은 달성하고 있죠. MSI의 메인보드 라인업입니다.
MSI사의 B760M 박격포 와이파이 모델을 탑재해서 빌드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700번대 칩셋 라인업 중에서는 준수한 성능의 14phase의 디지털 전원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최대 1050A의 전원 공급이 지원돼서 이 14700K라든가 14900K까지도, 그죠? 최상위 등급의 이렇게 CPU 라인업에 최대치의 성능이 나올 수 있도록 이 미세한 전원 공급에 대한 전원 관리가 효율적으로 지원이 되는 그런 메인보드입니다. 자, 높은 등급의 이렇게 메인보드를 활용하는 건 현재 시점에서 이 14700K와 같은 최상위 라인업 CPU를 얼마만큼, 그죠? 효과적으로 성능을 잘 나타내게 해줄 수 있냐, 뽑아내줄 수 있냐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메인보드 라인업 가격대가 20만원대에서 30만원대까지 과거 시점 대비 불과 5, 6년 전만 하더라도 중간 라인업 메인보드 가격대가 한 10만원에서 좀 비싸야 10만원 중반대 이랬는데 지금은 뭐 15만원에서 20만원 초중반대로 내부 파츠 구성 요소들이 과거보다 좀 더 높은 등급의 보드가 이렇게 제작이 되어져서 가격이 형성이 이렇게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보드는 부수적으로 또 와이파이 모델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 6E 규격을 지원합니다. 무선 인터넷 연동해서 넓은 대역폭으로 이더넷을 사용하는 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메인보드에서 무선 이더넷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는 제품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노트북처럼 무선 인터넷 쓰는 게 기본적으로 좀 생각되어지는 그런 부분도 좀 있네요. 자, 그리고 Easy Debug 기능, 이게 좀 중요한데 이 Easy Debug LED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컴퓨터의 전원을 켜고 최초 포스팅 단계에서 CPU, 램, VGA 순으로 LED를 점등해 주기 때문에 어느 파츠에서 혹시 초기 불량에 문제가 있어서 부팅이 되던 게 안 되던가 막히던가 하는 거를 육안으로 직관적으로 바로 Easy Debug 기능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전체 시스템 구성에 있어서 이 문제가 빨리 찾아서 이걸 교체해서 단축시키는 그 시간을, 조립하는 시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메모리 구성입니다. 삼성전자 DDR5 5600 clock입니다. 32GB 두 개 구성해서 총 64GB 용량으로 구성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스트리밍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동시에 구동해야 하는 프로그램들이 좀 있죠. 대표적으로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플랫폼 송출을 지원하는 OBS, 그다음에 XSplit 이렇게 구동을 하실 거고, 만약에 아프리카를 또 동시에 한다 그러면 아프리카 방송에서는 BJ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프릭샷 같은 거를 프로그램들을 동시에 켜서 구동을 하게 되죠. 자, 이 프로그램들이 이제 당연한 거지만 메모리 리소스를 좀 차지하게 됩니다. 물론 32GB까지만 구성을 해서도 진행이 가능한데 32GB 두 개 구성해서 64GB 한 거는 뭐 제가 누누이 이야기 드린 거지만 기가바이트당 단가가 과거보다 많이 저렴해졌고 메모리 또 더 구성을 해서 다닥 익램으로 딱히 뭐 요 정도 선에서는 물론 64GB면 한 40%에서 약 한 50% 정도의 점유율을 보입니다. 그래서 32기가만 쓰셔도 된다는 얘기를 드렸던 건데 어쨌든 메모리를 더 넉넉하게 구성을 해서 진행한 부분이에요. 물론 이제 좀 예산을 조금이라도 더 타이트하게 해야겠다 그러면 이제 32GB로 낮춰서 구성을 해도 전혀 무방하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입니다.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스토리지 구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성 90 프로 2TB 용량 제품 탑재해서 진행해 드렸는데 최대 순차 쓰기 속도가 초당 무려 6900MB per 속도를 구현하는 SSD 라인업 중에서는 정말 최고 수준의 성능을 가진 제품이죠.
28만원 정도의 다소 높은 가격을 배제한다면 단점을 찾기 어렵습니다. 삼성 90 프로 SSD 최근 몇 달 이내에 출고됐던 사양들 중에서 뭐 초기 불량이라 출고 이후에도 아직까지가 접수된 뭐 AS 사례가 진짜 단 한 건도 없을 만큼 내구성이 그만큼 우수하고 견고하게 제작이 된 SSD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그래픽카드입니다. 자, GPU는 기가바이트 4070 Ti 슈퍼 TCU 윈드포스 16GB 모델로 제작을 해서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파츠 구성 설명 영상 후미에 해당 사양의 실제 게임 플레이를 업로드해서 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QHD 해상도에서 풀옵션으로 높은 수준의 프레임을 구현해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배틀그라운드, 뭐 롤, 리그 오브 레전드, 그죠? 오버워치2, 뭐 디아블로4, 뭐 국민 게임들은 QHD 해상도에서 140Hz 방어는 충분하게 진행이 가능하죠. 물론 이제 옵션에 따른 조율을 좀 해야 될 거고, 요거는 이제 단독 플레이 게임 영상 기준인 거고, 방송 송출을 하는 경우에서는 이제 옵션을 조금 더 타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당연히 송출 업무를 하면서 인터넷 서버를 통해서 또 아프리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이쪽으로 이렇게 동시 송출, 이사 송출 정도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서버를 거치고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게임 플레이에 있어서의 옵션 타협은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픽카드는 이 100만원대, 130, 140만원대, 그죠? 심리적인 마지노선이 뭐 200만원 정도를 넘어가지 않는 가격대로는 고성능 PC 하나 구입하는 데는 딱 적정한, 물론 이제 100만원 이하에서 50만원대나 70만원대 4070이나 아니면 4060까지도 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100만원 초반 중반에서는 4070 TCU 정말 이 정도 되는 등급의 그래픽카드는 지금 현재는 어쨌든 없기 때문에, 물론 ATI 라데온 시리즈 등급들이 있지만 약간 논외로 하고, 그죠? GPU이다 보니까 현재 시점에서 4070 TCU 인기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수요도 탄탄하고 되려 공급이 딸릴 정도라고 합니다. 자, 핵심 파츠는 모두 소개해 드렸네요. 자, 다음은 케이스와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3RSYS L600이라는 이름의 케이스인데, 최신 그 고사양 조립 PC들은 기본적으로 공기 흐름의 충분한 확보를 통해서 컴퓨터의 온도를 최대한 낮춰서 성능을 어느 정도 끌어올린다는 개념, 영상에서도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만큼 이 원트컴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서는 충분히 아실만한 내용인데, 자, 이 3레일 수냉 쿨러 이렇게 제작하는 데 있어서 완벽하게 호환이 되면서 말씀드린 공기 흐름까지 전체적으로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선택된 케이스인데 좀 상당히 많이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3RSYS사의 L600 블랙 케이스입니다. 전면 전체가 이 메쉬 타입으로 타공이 돼 있어서 실제로 전면이 막혀있는 케이스보다 당연히 상대적으로 발열 관리해서 효율적인 거죠. 가격대도 7만원 초반 가격 경쟁력도 갖추고 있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측면 강화 유리는 스윙 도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본체를 오픈할 때 드라이버를 따로 찾을 필요 없이 다음 나사를 푸는 방식보다는 당연히 편리하게 여닫을 수가 있어서 그래픽카드를 탈부착하거나 메모리를 뭐 탈부착할 때 편리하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원공급 장치입니다. 자, 이 4070 TCU, 그죠? 14700K 두 개 전력 소모량이 가장 많기 때문에 비교적 넉넉하게 합계 전력 소모량을 계산해서 1000W 용량의 제품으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맥스엘사의 듀크 1000W 80 플러스 플래티넘 3.1 버전인데 파워는 80 플러스 플래티넘 등급이니만큼 전원인가 50% 로드 구간에서 최대 93%의 전력 효율을 보여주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서 그만큼 누수되는 전력이 7% 이하라고 보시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상당히 높은 등급이에요. 그 다음에 파워 서플라이 자체는 뭐 과전류라든가 과전압 이렇게 단락을 보호하는 회로 기능, 총 8중 보호 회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PC 사용 중에, 그죠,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 있는 파워 자체의 문제로부터 꽤나 오랜 기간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까지 출고된 듀크 1000W 파워가 아직까지는, 그죠, 불량 접수된 사례가 없을 정도로 마찬가지로 내구도 우수합니다. 네. 뭐 부수적인 거긴 하지만 프리볼트가 지원되기 때문에 110V에서 220V까지 전압 범위는 이제 뭐 가까운 일본이나 뭐 미국 보통 110V 사용하다 보니까 크게, 크게 국가에 상관없이 파워를 장착할 수 있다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견적 330만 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원컴 방송 용도에 대한 컴퓨터에 대한 사양 구성 다 안내해드렸는데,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게임 플레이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정도 사양은 어느 정도 플레이가 되는지 당연히 궁금하지 않을 수 없죠. 모든 게임은 QHD 해상도의 모니터 옵션은 풀옵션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실제 게임 플레이 영상 보니까 직관적으로 아, 요 정도 사양에서 이 정도 돌아가는구나, 어느 정도 프레임 나오는구나, 그죠? 아실 수 있겠죠. 다만 이건 단독 플레이이기 때문에 방송 송출 스트리밍을 같이 하면서 하는 거는 요거보다는 당연히 옵션 타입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제가 아까 설명드린 부분 내용 보시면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게임 플레이 영상을 통해서 이 4070 TC와 14700K 구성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하실 수 있는지 이제 감이 왔다는 거 아실 수 있고요. 자, 영상을 보시고 이 방송 용도의 PC나 gaming PC가 필요하다, 상단 카카오톡 유선으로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저희 담당 MD들이 친절하고 상세하게, 그리고 또 여러분의 환경에 알맞은 구성으로 최적의 견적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시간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트컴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